네, 시화학원에서 군사 통역 강의하는 강천호 원사입니다. 오늘은 육군의 Army Astronaut을 주제로 해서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. 그러면 같이 보시겠습니다. 그 본문이 있는 곳으로 옮겨보시죠. 자, 어떤 그 여군 한 분이 그 우주복을 입고 계신데요. 육군에서 이제 그 astronaut으로 활동하고 계신 분인데 어떤 그 훈장 같은 거를 그 수여받은 소식입니다. 이제 정리를 해보시면서 저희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사용했던 그 음원이라든가 그 지문 등 다시 그 내려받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제목 다시 보시죠. 육군의 한 그 소령이 그 최초로 그 희소한 우주비행사 그 장치를 수여받게 된 예비 역이 되었습니다. 자, 이 device라는 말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recording device 그러면은 뭐 녹음 장치 이렇게 그 쓰곤 하죠. 그런 식으로 이제 장치라고 쓰이긴 하는데요. 저게 그런데 이제 일반적인 그 장치라기보단 훈장의 한 종류로서 그 주어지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 미군의 이제 훈장 등 요 정도를 꼭 좀 기억을 하시는 게 좋겠는데, 자, 이 훈장은 기본적으로 메달이라는 말을 쓰고요. 그 미군이 메달, 거기에 덧대어서 어떤 device라고 이렇게 주어지는 겁니다. Astronaut device라고 이렇게 해서 같이 정리를 해두시면 좋은데, 메달, 훈장 꼭 기억하셔야 되고, device라고 해서 훈장 같은 거에 어떤 위에 덧대서 그 착용, 폐용을 하는 거예요. 마치 배지처럼 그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V라고 이렇게 해서 이따가 다시 한번 언급이 될 텐데, 일단 해석 장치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. 자, 이제 휘장이라는 말이 또 있죠. 군에 어떤 문양을 가지고 어떤 조직이나 단체 이런 것들에 이제 소속되어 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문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이제 휘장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insignia를 쓰죠. 그래서 그 계급장 그럴 때 거기에 그 rank insignia 할 때 그게 장이 휘장을 뜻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기본적으로 다 insignia로 가는데, 이게 또 조금 그 다른 게 특수부대 있죠. 뭐 미국의 델타 포스라든가 해군의 UDT라든가 그런 특수부대의 휘장은 TAB, TAB라는 말을 씁니다. 같이 그 기억을 해주시고, 자, 우리 이제 그 부대 마크라고 있죠. 뭐 청룡 부대라든가 백마 부대라든가 뭐 이런 식의 이제 부대 마크라고 할 때 이 자체가 사실 영문인데 이거는 또 다른 영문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. 절대 MARK 마크를 쓰질 않고요. 패치라고 그럽니다. Unit patch. 이 정도는 꼭 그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.
케이트 로빈스는 2020년 그 지구 상공에서 그 무중력 상태로 그 수마일을 유영을 했는데 당시에 그 육군에 입대하기로 결심했습니다. 자, 이 floating은 이제 둥둥 떠 있는 거죠. 일반적으로는 부유라고 하는데 그거를 이제 우주 상공에서 우주 공간에서 할 때는 유영이라고 표현을 하죠. 그 floating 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리고 나서 1년여가 지난 후에 이 로빈스 씨는 이미 생의학 연구자이자 우주 비행사였는데 육군 그 예비군으로부터 오클라호마주에 그 소재한 그 포트실에서 그 훈련을 통해서 소령 그 계급으로 임관을 직접 받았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장교가 될 때 임관 장교할 때 쓰는 그 커미션이라는 말인데요. 지금 이런 식으로 어떤 그 임관 같은 거를 통해서라거나 이제 계급이 이제 상승하는 거죠. 그 진급할 때, 그 다음에 계급이 내려가는 강등될 때 이런 식으로 계급에는 무관사 처리를 하는 게 기본입니다. 기억해 주시고요. 네, 이제 육군에서 그 경력을 쌓기 시작한 지 3년 차에 들어선 이 여군은 소수의 육군 장병 부류 집단의 희소한 이 집단에 합류하게 되었는데 이들은 육군 항공 기장과 함께 육군 장치를 동시에 그 패용할 권리를 획득했습니다. 아까 이제 그 훈장 등 얘기 잠깐 서두에 드렸었는데 마저 정확하게 정리를 해보죠. 자, 훈포장이라고 있어요. 훈장 밑에 그 훈격이 낮은 포장이 있게 되는데 한국에서는 이 훈장을 오더로 가고 그 포장, 훈격이 낮은 포장을 메달로 합니다. 그 미군은 훈장을 메달로 가고요. 자, 그리고 약식으로 패용한다 그래서 약장인데 리본 아시죠? 리본. 그 조그맣게 리본. 그런 형태로 이제 이 훈장, 훈포장 같은 거를 굉장히 크잖아요. 그걸 가슴에 계속 다 줄줄이 다 패용하고 다닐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약식으로 찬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영문엔 그대로 리본입니다. 리본. 자, 그리고 우리 학교 같은 데서 표창장 받는 뭐 이런 식의 그걸 군에서도 하는데 그 citation, 가끔 commendation이라도 말도 쓰는데 정식으로 citation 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 citation이 우리 그 인용문 할 때 쓰는 인용이라는 말 뜻도 되는 거 아시죠? 그래서 그걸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의 그 ranks는 누가 봐도 이 계급, 이들의 계급에 합류를 했다. 말이 안 되죠. 그래서 이게 S가 붙었을 때 아까 저 위에서는 기억하시죠? 저 위에서는 이거 그대로 그냥 계급입니다. 소령이라는 계급인데 여기에서는 이 특정한 그 부류의 육군 장병들을 얘기하는 그 집단 내지는 부류라는 의미로 쓰입니다. 그래서 비교한 예를 그 join the ranks of 선진국들 이럴 때 많이 들어보셨죠? 그런 의미입니다. 여기서 이게. 그래서 선진국 대열에 합류하다. 그럴 때 join the ranks of developed countries. 그럴 때 쓰는 ranks S 붙일 때 조심하셔야 되고, 자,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device가 다시 한번 나왔죠. 이렇게 V자 형태로 해서 어떤 그 여기서 이제 기장이라는 거는 기념해서 주는 그 훈장 같은 건데 훈격이 이제 낮고요. 훈포장보다 기장이라고 해서 기념으로 주는 그 훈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런 것들의 훈포장 같은 거에 그 위에 조그맣게 한 그 숲탱이에 보이게 이걸 패용을 해. 그 위에 덧대가지고 그래서 이 비장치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뭐 밑에 뭐 전투 이외 상황에서 구성원의 전투 이외 상황에서 행위에 대해서 그 수여되는 이런 의미 정도를 띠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해석은 장치. 자, 금요일 그 오후에 그 루빈스 그 소령은 이 우주 비행사 그 장치와 함께 그 육군 항공 그 기장을 패용했습니다. 이 장치를 그 수여받게 된 건 믿을 수 없을 정도의 그 영예입니다. 실로. 라면서 제게 있어 그 의미는 제가 이제 육군 그 예비군에서 복무를 할 수 있게 됐다는 그 사실입니다. 라고 덧붙였습니다. 자, 루빈스 그 소령은 현재 그 보건 장교로 복무 중인데 소속은 제75 혁신 그 사령부에 서이고 이곳은 이 사령부는 그 에버딘 성능 시험장 메릴랜드주에 그 소재한 성능 시험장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런 그 소령은 최초의 그 육군 예비역으로서 이 장치를 수여받게 된 겁니다.
자, 음, 자, 이 Health Services라고 하는 게 이제 보건이라고 하죠. 어, Public Health Services 이렇게 공중보건법이라고 할 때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보건과 그 의무 장교가 따로 있죠. 군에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 의무 장교 쪽은 그 군의관들입니다. 군의관들. 그 보건이라는 건 우리가 일반적으로 의료와 medical service와 healthcare라고 민간에서도 구분해서 보건이라고 건강을 그 지키는 좀 더 포괄적인 의미로 쓰는 행위지만 의료 행위하고는 구분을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. 그걸 그래서 이제 군에서는 방금 얘기 드린 것처럼 medical 그 services officer 이렇게 하면 이제 의무장교라고 구분을 반드시 해 주셔야 되고요. 자, 이제 혁신 innovation과 구분해서 renovation은 혁신이라고 쓰기도 하지만 이거는 건축 쪽 용어죠. 원래가 증개축, 국어 순수 국어로는 새단장 이렇게 하는데 혁신의 의미가 되고요. 그다음 개혁, 그리고 변혁, 그리고 반란, 그리고 쇄신 이 정도를 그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음, 2009년 미 우주항공청의 입산 이래로 그 2차 그 우주 임무를 수행한 후에 이 소령은 육군 장교가 그 되는 그러한 그 도전, 도전을 반가이 맞아들였습니다. 그 이유는 그 부분적으로 국제 우주정거장의 그 방문 경험에 대한 다년간에 걸친 그 집중적인 준비 성격에 그 믿기 힘들 정도로 집중적인 그런 준비 성격에 기인하는 것입니다. 굉장히 힘들었던 업무, 나사에서 우주항공청에서 부여를 받아서 그런 임무를 수행했고, 뭐 그런 훈련, 교육 다 거쳤기 때문에 이런 굉장히 어려운 도전적인 상황에도 반가이 맞아들였다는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미 여군 한 분 그 우주 조종사, 우주 비행사이셨다가 그 육군 장교가 된 한 분의 소식에 관해서 훈포장 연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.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